뉴욕 리틀 이탈리아의 번화한 거리 한복판 갓 구운 피자와 진한 에스프레소 향이 공기를 가득 채우는 그곳에 안토니오라는 젊은이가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호화로운 삶, 노력하지 않아도 부가 저절로 굴러들어오는 삶을 꿈꿨습니다. 가업인 소박한 피자 가게에서 일하면서도 그의 마음은 뉴욕의 화려한 고층 빌딩과 그 너머에 있는 부유한 삶을 향해 있었습니다. 안토니오의 어머니 이사벨라는 남편을 여인 후 안토니오가 부유한 여자와 결혼하여 가문을 일으켜 세우기를 바랐습니다. 그녀는 전통적인 이탈리아 가정의 가치관을 고수하며 부와 지위가 행복과 안전을 보장한다고 굳게 믿었습니다. 안토니오, 너는 부잣집 딸과 결혼해서 우리 가문을 다시 일으켜 세워야 한다. 이사벨라는 매일같이 아들에게 말했습니다. 돈과 명예가 있어야 이 험한 세상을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거란다. 어느 날 안토니오는 우연히 근처 고급 카페에서 일하는 바리스타 소피아에게 첫눈에 반했습니다. 소피아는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독립적이고 자신감 넘치며 사업가적 재능까지 갖춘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커피 레시피를 개발하여 카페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소피아의 매력에 흠뻑 빠졌지만 이사벨라는 소피아가 충분히 부유하지 않다는 이유로 그들의 만남을 반대했습니다. 그녀는 그냥 카페 종업원일 뿐이잖아. 너에게 어울리는 여자는 따로 있어. 이사벨라는 아들을 설득했습니다. 글로리아 밴더빌트를 생각해보렴. 그녀야말로 너에게 딱 맞는 신부감이다. 글로리아 밴더빌트는 유명 패션 브랜드를 소유한 성공한 사업가로 안토니오보다 훨씬 연상이었지만 막대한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사벨라는 어떻게든 글로리아와 아들을 연결해주려고 애썼습니다. 안토니오 역시 어머니의 말에 솔깃했습니다. 소피아를 사랑했지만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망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결국 안토니오는 어머니의 계획에 따라 소피아에게 거짓말을 하고 글로리아에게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소피아, 미안해. 갑자기 장기 출장을 가게 됐어. 안토니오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분간 만나기 어려울 것 같아. 안토니오는 글로리아에게 환심을 사기 위해 온갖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값비싼 선물을 하고 화려한 데이트를 계획하고 그녀의 사업에 대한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사벨라는 그런 아들을 흐뭇하게 바라보며 그들의 계획이 성공하리라 확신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소피아는 안토니오와 이사벨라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했습니다. 안토니오, 이사벨라, 저만의 카페 체인점을 열게 되었어요. 소피아는 기쁨에 찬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개발한 커피 레시피가 대박이 나서 투자자들이 줄을 섰어요. 이제 곧 뉴욕 전역에 제 카페가 생길 거예요. 안토니오와 이사벨라는 깜짝 놀랐습니다. 소피아가 갑자기 부자가 된 것도 놀라웠지만 그동안 자신들이 그녀를 속여왔다는 사실이 들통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들은 재빨리 태도를 바꾸어 소피아에게 축하 인사를 건네고 그녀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척했습니다. 정말 잘 됐구나, 소피아. 네가 자랑스럽다. 이사벨라는 능숙하게 연기했습니다. 안토니오, 너도 소피아처럼 성공한 여자를 만나다니 정말 복받은 거야. 안토니오와 이사벨라는 소피아의 재산을 가로챌 새로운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소피아에게 접근하여 그녀의 사업에 투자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소피아, 우리는 네 사업에 투자하고 싶다. 안토니오는 진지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우리는 가족이잖아. 네가 성공하도록 돕고 싶어. 이사벨라도 거들었습니다. 그래, 우리는 이제 한 가족이야. 네 사업이 번창하도록 우리가 물심양면으로 돕겠다. 소피아는 그들의 제안을 받아들였고 안토니오와 이사벨라는 그녀의 사업에 투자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소피아의 신뢰를 얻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척했지만 속으로는 그녀의 재산을 빼돌릴 궁리만 하고 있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여전히 글로리아와 비밀리에 만나며 소피아와 이혼하고 그녀와 결혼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어느 날 안토니오는 이사벨라와 은밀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어머니, 소피아와 이혼하고 그녀의 재산을 절반으로 나누는 게 어때요? 안토니오는 욕심 가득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글로리아와 결혼하는 거예요. 그녀와 함께라면 우리는 평생 호화롭게 살 수 있을 거예요. 이사벨라는 아들의 말에 동의했습니다. 그래, 안토니오. 그게 좋겠다. 소피아는 어차피 우리에게 이용당한 것뿐이야. 그녀의 재산을 차지하고 우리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 하지만 그들의 대화를 우연히 엿듣게 된 소피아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자신이 안토니오와 이사벨라에게 속아왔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녀는 배신감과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소피아는 조용히 그들의 음모를 파헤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친구이자 변호사인 마르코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마르코, 그 사람들이 나를 속이고 내 재산을 가로채려고 해. 소피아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들의 음모를 밝혀내고 내 것을 지켜야. 마르코는 소피아를 위해 은밀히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그는 안토니오가 소피아에게 거짓말을 하고 글로리아와 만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또한 안토니오가 개인 계좌에 상당한 금액의 돈을 숨겨두고 있다는 것도 밝혀냈습니다. 소피아, 안토니오는 당신에게 거짓말을 했어요. 마르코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그는 글로리아라는 여자와 만나고 있고 당신 몰래 거액의 돈을 숨겨두고 있어. 소피아는 안토니오의 배신에 큰 상처를 받았지만 그에게 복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안토니오와 이사벨라에게 자신의 재산을 지키기 위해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안토니오, 이사벨라, 당신들이 나를 속이고 내 재산을 가로채려고 했다는 것을 다 알고 있어요. 소피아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나는 당신들을 법정에 세우고 내 권리를 찾을 거야. 안토니오와 이사벨라는 소피아의 경고에 겁을 먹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계획이 실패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글로리아는 안토니오의 본색을 알게 되자 그를 매몰차게 떠났습니다. 안토니오, 당신은 내가 생각했던 그런 사람이 아니군요. 글로리아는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그저 돈만 밝히는 사기꾼일 뿐이에요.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세요. 안토니오와 이사벨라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소피아와의 소송에서 패소하여 재산의 절반을 잃었고 글로리아와의 결혼도 물거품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빈털터리가 되어 리틀 이탈리아의 작은 아파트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한편 이사벨라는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고 믿었던 남자에게 사기를 당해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빚더미에 앉은 이사벨라는 절망에 빠져 안토니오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안토니오, 어쩌면 좋으니? 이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지? 이사벨라는 눈물을 흘리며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어머니를 위로했지만 자신 역시 앞날이 막막했습니다. 어머니, 걱정 마세요. 어떻게든 살아갈 방법을 찾아볼게요. 안토니오와 이사벨라는 피자 가게에서 이전보다 더 열심히 일했습니다. 안토니오는 피자를 굽고 이사벨라는 손님을 맞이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노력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삶은 이전처럼 화려하지 않았고 가난과 고된 노동이 그들을 짓눌렀습니다. 어느 날 마르코가 안토니오를 찾아왔습니다. 안토니오, 네가 변했다고 들었다. 마르코는 진지한 눈빛으로 말했습니다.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정직하게 살려고 노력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안토니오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마르코, 나는 정말 어리석었어. 돈과 명예만 쫓다가 소중한 사람들을 잃었. 마르코는 안토니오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안했습니다. 안토니오, 네게 새로운 사업을 제안하고 싶다. 마르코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네 피자 만드는 실력은 정말 뛰어나. 너만의 피자 가게를 열어보는 건 어때? 내가 도와줄게. 안토니오는 마르코의 제안에 깜짝 놀랐습니다. 마르코, 정말 고마워. 하지만 나는 이제 빈털터리야. 가게를 열 돈이 없어. 마르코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걱정하지 마, 안토니오. 내가 투자하겠다. 너의 재능을 믿으니까. 안토니오는 마르코의 도움으로 작은 피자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는 소피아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그녀의 조언을 구했습니다. 소피아는 안토니오를 용서하고 그가 성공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는 입소문을 타고 유명해졌습니다. 그의 피자는 독특한 맛과 정성으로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안토니오는 과거의 잘못을 뉘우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삶의 기쁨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더 이상 부와 명예를 쫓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그리고 자신의 일에 대한 열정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소피아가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안토니오, 네 피자는 정말 맛있어. 소피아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네가 성공해서 정말 기뻐. 안토니오는 소피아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소피아, 네가 아니었다면 나는 여전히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었을 거야. 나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마워. 안토니오와 소피아는 서로의 성공을 축하하며 진정한 우정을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과거의 상처를 딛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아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뉴욕의 리틀 이탈리아에서 오랫동안 회자되며 사람들에게 진정한 행복은 돈과 명예가 아닌 정직과 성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온다는 교훈을 남겼습니다. 안토니오는 더 이상 호화로운 삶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작은 피자 가게와 그곳을 찾는 손님들의 웃음소리, 그리고 친구들과의 따뜻한 우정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살아갔습니다. 이사벨라 역시 아들의 변화를 지켜보며 자신의 어리석음을 뉘우쳤습니다. 대신 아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빌어주었습니다. 그녀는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에서 일하며 손님들에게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는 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맛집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피자를 맛보기 위해 먼 곳에서도 찾아왔습니다. 안토니오는 자신의 성공에 자만하지 않고 항상 겸손한 태도를 유지했습니다. 그는 어려운 이웃을 돕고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일에도 앞장섰습니다. 어느 날 안토니오는 글로리아 밴더빌트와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글로리아는 여전히 화려한 옷차림에 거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눈빛에는 왠지 모를 공허함이 느껴졌습니다. 안토니오, 오랜만이군요. 글로리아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당신 피자 가게로 성공했다면서요? 축하해요. 안토니오는 글로리아에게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로리아. 당신도 여전히 아름다우시군요. 아름다움은 영원하지 않아요, 안토니오. 돈과 명예도 마찬가지죠. 당신은 그걸 일찍 깨달은 것 같군요. 안토니오는 글로리아의 말에 공감했습니다. 맞습니다, 글로리아. 진정한 행복은 그런 것들에서 오는 게 아니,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가장 소중한 가치라는 것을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글로리아는 안토니오의 말을 듣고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당신 말이 맞을지도 모르겠군요. 안토니오, 나는 평생 돈과 명예만 쫓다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는지도 몰라. 안토니오는 글로리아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글로리아. 지금부터라도 진정한 행복을 찾아보세요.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글로리아는 안토니오의 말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고마워요, 안토니오. 당신의 조언 잊지 않겠어요. 안토니오는 글로리아와 헤어진 후 다시 피자 가게로 돌아갔습니다.
가게 안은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었고 직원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안토니오는 그 모습을 보며 벅찬 감동을 느꼈습니다. 자신이 이룬 모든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저녁 무렵 안토니오는 피자 가게를 마감하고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으로 가는 길에 그는 우연히 소피아와 마주쳤습니다. 소피아는 여전히 아름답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이었습니다. 안토니오, 오랜만이에요. 소피아가 먼저 인사를 건넸. 당신의 피자 가게 정말 유명해졌더군요. 축하해요. 안토니오는 소피아에게 환한 미소로 답했습니다. 고마워요, 소피아. 당신의 도움이 없었다면 오늘의 나는 없었을 거예요. 소피아는 쑥스러운 듯 웃었습니다. 천만에요, 안토니오. 당신의 열정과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 두 사람은 잠시 동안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안부를 묻고 지난날의 추억을 회상했습니다. 안토니오, 당신은 정말 많이 변했어요. 소피아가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돈과 명예만 쫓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되었군요. 안토니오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소피아. 나는 어리석었. 당신을 속이고 당신의 재산을 가로채려고 했던 것을 진심으로 후회하고 있어요. 소피아는 안토니오의 손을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안토니오. 이미 다 지난 일이에요. 당신이 진심으로 뉘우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 두 사람은 따뜻한 눈빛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들 사이에는 더 이상 미움이나 원망은 없었습니다. 오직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마음만이 남아 있었습니다. 소피아, 당신은 지금 행복한가요? 안토니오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소피아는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안토니오. 저는 지금 정말 행복해요. 제가 사랑하는 일을 하고 있고 제 곁에는 좋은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안토니오는 소피아의 행복한 모습에 덩달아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저도 행복해요, 소피아. 당신과 같은 친구가 있어서 정말 든든합니다. 두 사람은 작별 인사를 나누고 각자의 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안토니오는 집으로 돌아와 이사벨라와 함께 저녁 식사를 했습니다. 이사벨라는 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며 그를 자랑스러워했습니다. 안토니오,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이사벨라는 아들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이제야 네가 진정한 행복을 찾은 것 같아 기쁘구나. 안토니오는 어머니의 따뜻한 손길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어머니, 저도 어머니가 계셔서 정말 행복합니다. 앞으로도 어머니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날 밤, 안토니오는 잠자리에 들기 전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뉴욕의 밤하늘은 별들로 가득했고 도시의 불빛은 아름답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는 한때 돈과 명예를 쫓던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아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자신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그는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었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기쁨을 줄 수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부와 명예를 쫓지 않았습니다.
그에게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했습니다. 안토니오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의 입가에는 평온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꿈을 꾸지 않았습니다. 그의 현실이 그 어떤 꿈보다도 아름답고 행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안토니오는 오랫동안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피자 가게를 더욱 번창시켰고 많은 사람들에게 맛있는 피자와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또한 지역 사회를 위해 봉사하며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도 앞장섰습니다. 안토니오의 이야기는 뉴욕 리틀 이탈리아에서 전설처럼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사람들은 그의 이야기를 통해 진정한 행복은 돈과 명예가 아닌 정직과 성실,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안토니오는 비록 늦게 깨달았지만 결코 늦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삶을 통해 진정한 행복을 찾는 여정이 얼마나 아름다운 것인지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일깨워줄 것입니다. 안토니오의 이야기가 전설처럼 전해진 지 십 년 후, 리틀 이탈리아는 여전히 활기차고 정겨운 곳이었습니다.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는 뉴욕을 넘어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명소가 되었고 사람들은 그의 피자 맛을 잊지 못해 먼 길을 찾아오곤 했습니다. 어느 화창한 봄날, 안토니오는 가게 앞에서 손님들을 맞이하다가 우연히 낯익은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아름답고 생기 넘치는 모습이었고 그녀의 곁에는 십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있었습니다. 소피아, 이게 얼마만이에요? 안토니오는 반가운 마음에 소피아에게 달려갔습니다. 정말 오랜만이네요. 그동안 잘 지냈... 안토니오. 소피아도 놀란 듯 눈이 커졌습니다. 정말 오랜만이에요. 덕분에 잘 지냈어요. 피자 가게가 정말 유명해졌던데요. 축하해. 고마워요, 소피아. 당신 덕분이에요. 안토니오는 쑥스러운 듯 웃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는 아이는 누구인가요? 혹 제 딸이에요. 이름은 안나예요. 소피아는 딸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말했습니다. 안나야, 이분은 안토니오 아저씨야. 엄마랑 아주 친한 친구란다. 안나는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안토니오를 쳐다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안토니오 아저씨. 엄마한테 아저씨 이야기 많이 들었어요. 피자가 정말 맛있다고 하던데. 안토니오는 안나의 귀여운 모습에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래? 엄마가 내 칭찬을 많이 했나 보구나. 안나도 내 피자 좋아할 거야. 이리 와서 맛있는 피자 먹어보. 안토니오는 소피아와 안나를 가게 안으로 안내했습니다. 그는 특별히 안나를 위해 하트 모양의 피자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안나는 피자를 한 입 먹어보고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우와, 정말 맛있어요. 아저씨, 피자 만드는 법 좀 가르쳐 주시면 안... 안토니오는 안나의 엉뚱한 부탁에 웃음을 참지 못했습니다. 물론이지, 안나. 나중에 시간 되면 아저씨가 피자 만드는 법 가르쳐 줄게. 소피아는 안토니오와 안나가 다정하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흐뭇하게 바라보았습니다. 안토니오, 당신은 정말 좋은 사람이 되었어요. 소피아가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돈과 명예만 쫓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다른 사람들에게 행복을 주는 사람이 되었군요.
다 당신 덕분이에요, 소피아. 안토니오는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나는 여전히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나에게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마워요. 소피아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천만에요, 안토니오. 당신 스스로의 노력으로 이룬 거예요. 당신은 충분히 행복할 자격이 있어요. 그날 이후 소피아와 안나는 자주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를 방문했습니다. 안나는 안토니오에게 피자 만드는 법을 배우며 그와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안토니오는 안나를 통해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안토니오는 소피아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소피아, 혹시 안나의 아빠는 어디 계신가요? 소피아는 잠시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안나는 아빠가 없어요. 내가 혼자 키웠어. 안토니오는 놀란 눈으로 소피아를 바라보았습니다. 정말 몰랐어요. 미안해요. 그런 질문을. 괜찮아요, 안토니오. 소피아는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안나에게는 아빠가 없지만 그 대신 훌륭한 삼촌이 있잖아요. 안토니오, 당신이 안나의 삼촌이 되어줄 수 있나요? 안토니오는 소피아의 부탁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물론이죠, 소피아. 저에게는 큰 영광이에요. 안나에게 좋은 삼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그날부터 안토니오는 안나의 삼촌이 되었습니다. 그는 안나와 함께 놀아주고 공부를 가르쳐주고 맛있는 피자도 만들어 주었습니다. 안나는 안토니오를 친아빠처럼 따랐고 안토니오 역시 안나를 친딸처럼 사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안나는 훌륭한 숙녀로 성장했습니다. 그녀는 안토니오의 피자 가게에서 일하며 그를 도왔습니다. 안토니오는 안나를 통해 자신의 삶이 더욱 풍요로워졌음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안토니오는 가게 문을 닫고 소피아, 안나와 함께 집으로 향했습니다. 세 사람은 손을 잡고 뉴욕의 밤거리를 걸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행복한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안토니오, 당신은 제 인생 최고의 선물이에요. 소피아가 말했습니다. 당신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도 마찬가지예요, 소피아. 안토니오가 답했습니다. 당신과 안나는 제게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당신들이 있어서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안나는 안토니오와 소피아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삼촌, 엄마, 저도 두 분이 있어서 정말 행복해요. 사랑해. 세 사람은 서로를 꼭 껴안았습니다. 그들은 진정한 가족이었습니다. 비록 피는 섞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그 어떤 가족보다도 서로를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뉴욕의 밤하늘 아래 그들의 행복한 웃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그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서로에게 의지하며 행복하게 살아갈 것입니다. 안토니오의 이야기는 진정한 행복은 돈과 명예가 아닌 사랑과 우정, 그리고 가족이라는 소중한 가치에서 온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진정한 행복의 의미를 전해줄 것입니다.